야. 아니 조유리가 요새 원래는 맨날 저한테 들러붙고 맨날 저 따라다니고 그랬는데 요새 제가 다가가면 맨날 뭐 정말 짜증내고 틱틱거리고 그래가지고 요새 안 다가가면 또 자기 와가지고 계속 막 나한테 들러붙고.
저 이제 들어가기 직전. 밀당하고 있었어요. 잘 먹혔네.
저는 밀당 싫어요.
그래요?
이것도 싫고.
언니.
다가가면 쳐내고. 이거 근데 너가 했던 말 아니야?
그렇긴 한데 이제 입장이 바뀐 거죠. 제가 밀당하니까. 근데 언니, 아니 제가 담아둔 건 아니고요. 어제 라디오에서 왜 유닛 저 안 뽑았어요? 아니 담아둔 건 아, 아닌데요. 왜, 왜 저 안 뽑았어요?
아니 그게 아니라 안 뽑은 게 아니라요. 저는 다른 친구들, 다른 친구들도 말하려고 했으나 꼭 한 명만 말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그때 마침 유진이가 저를 정말 이런 눈빛으로 쳐다보고 있더라고요. 정말. 그래서 차마 거부할
아, 아니, 근데 해명하지 마요. 담아둔 건 아닌데요. 어, 그냥 자꾸 꿈에 나오고 자꾸 생각나고.
너랑은 단 둘이 하고 싶어가지고.
그래요. 하고 올게.
그 안에 바지.